샬롬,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10월 15일 화요일 아침 오늘의 양식, 함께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에베소서 4장 32절 말씀입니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아멘. 우리는 용서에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마음의 상처가 치료받는 것입니다. 상대로부터 받는 괴로움과 고통을 품고 있으면 그것이 상처가 되어 끊임없이 미움이 솟아나고 마음이 병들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용서만이 유일하게 연합해서 동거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함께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 첫째, 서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해와 긍휼의 마음이 없이는 절대로 연합하고 동거하는 힘이 생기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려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줄 수 있는 인내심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한 자세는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어 내 뜻대로만이 아니라 이웃의 뜻도 충분히 들어주고 이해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둘째, 겸손해야 합니다. 사람이 타인에게 이용당했다고 생각할 때 연합은 깨어지는 것입니다. 항상 자기의 이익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도 추구해야 합니다. 사업을 할 때 유대인들은 너도 살고 나도 살자라는 식으로 한다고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 너는 죽어도 나는 살자. 한국 사람들은 너 죽고 나 죽자라는 식으로 사업을 한다고 합니다. 서로가 연합하고 동거하기 위해서 겉과 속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언어와 행동에 진실성이 있어야 합니다. 겉으로는 아부하고 속으로는 칼을 품고 지내는 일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서로에게 속이고 이용하려 하지 말고 겸손하게 함께 손을 잡고 사는 참된 자세가 필요합니다. 셋째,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사랑은 수동적이 아니라 능동적입니다. 사랑은 고통을 당해도 오래 참습니다. 그리고 상대의 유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협박과 공갈은 일시적으로 상대를 억누를 수 있지만 근본적인 변화를 주지는 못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무릎을 꿇게 합니다. 어떤 능력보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품고 적극적으로 섬기고 봉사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개혁 성도들에게 이해하는 마음, 겸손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셔서 함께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모두가 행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